제가 생각하는 이재명은 그냥 욕 잘하는 문재인입니다. 하늘이 두 쪽 나도 부동산만큼은 잡겠다고 한 사람이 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입니다. 노무현 행정부 때 천정부지로 집값이 올라서 우리 서민들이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다. 부동산만큼은 확실하게 자신 있다라고 말한 사람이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역대급으로 부동산 가격이 상승해서 우리 서민들의 삶을 옥죄었습니다. 이번에 부동산 한번 확실히 잡아보겠다고 선언한 사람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입니다. 그렇게 실패하고 그렇게 수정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부동산 폭망으로 나아갔던 문재인 정부의 실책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습니다. 대선 전에 대선 후보로서는 문재인 대통령의 부동산 정책을 그렇게 비판했던 이재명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내놓은 정책은 문재인 정부 때 실패했던 정책과 하등 다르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재명은 그냥 욕 잘하는 문재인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지금이라도 고칠 기회가 있다. 이재명 정부는 과거에 실패한 정책을 반면교사 삼아 이런 정책 철회해야 합니다. 이대로 진행되면 우리 청년 그리고 서민들의 주거사다리는 완전히 끊기게 됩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는 실수요자를 위한 대출은 막지 않았다. 청년들을 위한 주거사다리는 끊지 않았다고 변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들여다보면 이번 전면 규제로 인해 반드시 실수요자는 피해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이야기하는 대출, 줄이지 않았다는 대출은 사실 따지고 보면 요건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요건을 다 맞추어서 대출을 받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재명 정부가 계엄이라고 하는, 부동산 계엄이라고 하는 폭탄을 서울에 던져놓고서는 끊임없는 계몽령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계엄을 계몽이라고 한다고 되겠습니까? 부동산 계엄은 부동산 계엄입니다. 시장 실패는 불보듯 뻔한 상황입니다. 지금이라도 바꿔야 합니다. 지금 제가 있는 도봉구 같은 경우에는 강남 3구와 똑같은 규제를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번에 부동산 시장이 들썩일 때도 이른바 노도강이라고 불리는 지역은 아파트값이 비슷하거나 오히려 떨어진 지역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출도 막아버리고 사실상 재건축 재개발까지 완전히 막아버렸습니다. 내 집을 살 수도 없고 재건축을 통해서 신규 공급을 할 수도 없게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이번 정책의 핵심입니다. 이런 정책을 우리 국민들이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것입니다. 국민의힘 우리 서울시에 있는 구의원님들과 그리고 우리 국회의원들은 이번 이재명 정부의 폭거에 맞서서 반드시 부동산 시장을 안정화시키겠다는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